아니 그타 역대급 재밌는데, 아니 근데 그 재밌는 걸 애들이 모른다니까? 길 가는 사람한테 GTA5 재밌어요 뭐라는 거야, 뭘 그게 뭔데 씹더가 한다니까. 요즘 세상은 그거를 볼 마음이 없어. 지금 현재 게임 유튜브 전체적으로 다 조회수가 엄청 줄었더라고. 롤 빼고 일상 여행 이쪽이 더 커진 것 같고. 롤은 왜 안 주는 거임? 아 역시 롤을 했어야 됐어. 불멸의 컨텐츠를 했어야 됐는데 다 죽어버릴 컨텐츠. 롤이 딱 불멸의 컨텐츠란 말이야. 10년 전에도 롤이 인기가 엄청 많았어요. 그때도 1등이었어. 사람들 다들 한창 롤 할 때 내가 야 무슨 워크래프트 짝퉁 게임을 하고 있냐, 나 같으면 파오케 한다. 최신 유행 GTA5 이 엄청난 기술력을 봐라. 내가 10년 전부터 롤을 했으면은 최소 그랜드 마스터 찍었지 않았을까? 일단 GTA 자체가 완전 틀타 게임이 돼버려서, 옛날에는 분명 잼민이 게임이었거든. 그러니까 지금 구독자 연령층 대부분이 20대 이상이야. 분명 19세 이상 이용 등급을 받은 성인용 게임인데도 그때 당시에는 초등학생 친구들이 참 많았어요. 근데 이제 애들이 커서 이 진정한 성인 게임의 참맛을 알아버린 거지. 근데 요즘 우리 어린 친구들 GTA5는 이제 쳐다도 안 본다는. 아무래도 유튜브 특히 게임 카테고리는 어린 친구들이 소비하는 컨텐츠를 해야 조회수가 잘 나온다고. 그러게 롤 해야 되는데 진짜. 근데 롤 해도 조회수 많이 안 나왔잖아. 아니야, 롤도 조회수 꽤 잘 나왔었어. 13만, 11만 꽤 잘 나왔네. 9만, 19.9, 10만. 뭐야, 10만 안 파고 11만 나쁘지 않았는데. 그때 이제 피파 평균 조회수 한 20만 정도 나왔을 때였어갖고 배가 불러서 야 10만 밖에 안 나와? 아 반토막이네. 아 때려쳐. 그때 열심히 했으면은 막 지금 좀 늦었어. 아 인생 모드 할 때 더 찐으로 웃는다 글들이 좀 있었는데, 그거는 피파랑은 좀 결이 다름. 다른 사람과 이렇게 상황에 나오면서 으아하하 이렇게 이 형 참 재밌어하네 라고 할 수 있는데, 피파는 이겼을 때 그 희열감을 느끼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 근데 희열감 느낄 때 으아하하 사이코 아님? 그런 느낌? 다 좀 다른 것 같아. 아, 지금 그리고 사실 GTA를 누가 보냐고. 10년 전 게임인데. 조회수 그래도 1편이 5만 넘긴 했던데. 아 근데 참 이것도 재밌는 게, 이게 원래 조회수가 일주일이 지나도 꾸준히 오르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GTA5는 사람들이 알고리즘에 안 떠도 약간 찾아보나봐. 옛날에 구독했던 사람들이. 이거 봐, 18세 24세 압도적으로 많은 거 봐. 애들이 컸어. 원래는 이게 역전이 돼야 되는데 10대 비율이 너무 적어. 근데 카페는 왜 애들밖에 없죠? 카페는 그 나이 좀 있는 사람들이 활동하겠어요? 좀 어린 친구들 체력 남으니까 하는 거지. 야 근데 이것도 웃긴다. 이게 사실 구독 중 비율이 이렇게까지 높은 거는, 야 이 진짜 우리 채널 자체가 아는 사람만 아는 좀 동네 로컬 맛집 그런 느낌이구나 진짜. 확실히 골목 구석지인데 조그맣게 자리 잡혀 있는데 막상 들어가면 또 나름 세련됐으면서도 맛도 괜찮은, 하지만 외관은 좀 허름한 알이 꽉 찬 오만이네. <laughs> 이게 순도가 참 높네. 정예부대 수준인데 GTA5로는 유입이 안 돼요. 유입이 이거 오히려 이게 안 좋다니까? 유튜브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 진짜 안 돼. 이러면 썩어.
채팅 5만원 감사.
여튼 GTA5는 정말 고이고 고였다.
근데 이런 것도 나는 필요하다고는 생각은 해. 내 이 소중한 구독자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니즈도 충족을 시켜야 된다는 건 나도 동의를 해. 근데 내가 먹고 살려면 현실적으로다가 이거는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는 건지. 잘 배합하려면 내가 봤을 때 조회수가 5만이 넘으면 다음 영상으로 넘어간다. 이게 맞다. 기존에 <laughs> 구독하셨던 분들이 GTA 보고 싶으면 뭐 반복 재생을 하든 아니면 뭐 홍보를 하든 다음 영상 보고 싶으면은 조회수를 열심히 올리세요. 여러분. 약간 그 다단계 형식으로 가는 게 맞다. 그래야 조금이라도 유입이 되지.
형 홍보해줄 친구가 있는지부터 물어봐줘야 하는 거 아냐?
<laughs>
I'm moving on up, I'm moving on.
어? 코바치치 맨시티 here we go? 떴음? 어, 떴네? 이거 보니까 또 나 코바치치 끼고 맨시티 하고 싶을지도. 하베르츠도 아스날 확정됐다고요? 어? 합성이야. 오피셜이야 이거. 합성을 너무 잘해가지고 씨. 하베르츠 잘 가라. <laughs> 아유 이 새끼 이거. 아유. 안돼. 아스날은 하베르츠 왜 산 거임? 하베르츠가 1대1 놓치는 거 보고도 살 마음이 드나? 근데 아르테타가 데리고 온 애들 90% 터져서 또 아스날에서 갑자기 기량 만개할 수도 있는 부분인 거임? 아 근데 재밌는 거 많다. 요즘에 이적 시장 되게 재밌지 않음? 귄도안 바르샤 99%? 야, treble하고 바르샤? 레알 토니크로스 재계약. 레알 마드리드 레전드로 남는 건가? 쿨리발리 알힐랄. 쿨리발리도 참 파란색이 잘 어울려. <laughs> 첼시가 근데 이번에 진짜 장사 잘한 것 같아. 뭔가 좀 애매한 애들, 게르긴 애들 싹 그냥 오일 머니 넘겨버렸잖아. 손흥민 사우디 이적설 관한 입장 발표. PL에서 할 일이 많이 남았다. 성용이 형이 예전에 한국 주장은 중국에 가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았나. 지금은 돈은 중요하지 않고 축구의 자부심과 제가 좋아하는 리그에서 뛰는 것이 중요하다. 김민재는 뭐가 됨? 아, 김민재는 한국 주장이 아니구나 일단은 지금. 아니 손흥민 솔직히 지금 사우디 가는 건 좀 아깝다. 뭐 스포츠 탈장인가 뭐 그런 그것도 되게 힘들었다며. 턴 돌 때마다 힘들었대. 체감이 안 좋았대. 아니 근데 이번에 또 그 얘기 나오던데, 김민재 뮌헨이 아니라 맨시티? 어? <laughs> 하이제킹 얘기 나오던데? 개꿀잼 아님? 아니 근데 솔직히 뮌헨도 좋지만 맨시티가 더 좋지. 이번에 treble도 했고 돈도 많고. 그 옛날에 박지성 선수 맨유 뛰었을 때 이제 A매치에서 박지성 선수 골 넣으면은 밑에 자막에 박지성 뭐 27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거 진짜 족간지였는데 한국 선수가 그런 B클럽에서 활약을 하는 거 자체가 진짜 전무했어서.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와! 다음 월드컵이 존나 기대된다 진짜. 아니 근데 이번에 A매치 최근에 두 번 했잖아요. 근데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갈만했다 진짜. 그냥 이강인밖에 안 보이더라. 결이 다른 느낌? 예전에 슛돌이 할 때 이강인 보는 느낌? 그때도 이강인밖에 안 보였잖아. 아니 이강인 이적 아예 협상 단계도 안 들어갔다니까. 아니 한국 사람 맞음? 그냥 갖다 쳐! 그냥 파리 생제르맹 소속 선수야 지금 이강인은. 그런 소리 하지마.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소속 선수입니다. 이번에 FA 이강인 존내 비싸졌잖아. 와! <laughs> 이건 진짜 광기다. 이강인 TOTS 이번에 나온다고 했지 않나? 근데 약발 4로만 나와도 내가 봤을 때 진짜 괜찮을 듯. 파리 끼고 대한민국 515? 와. 어? 그러면 김민재 뮌헨 가면은 뮌헨 대한민국 515? <gasps> 와 씨발. 상상만 해도 토 쏠려. 아. 레반도프스키랑 백반도프스키. 피파 접어야겠다. 피파 이거 하면 안 되겠는데? 그나브리랑 코리안 그나브리. 와. <laughs> 이 좆되는 상상이 이제 갑자기 막 드는데? 손흥민만 해도 가능해. 맞아, 손흥민만 해. 내가 선호하는 느낌은 이 둘이야. 그 다음에 이거 된다. 좌미희 우유상철. 3선까지 양발로. 그 다음에 센터백 김민재. 와. 뮌헨의 최대 약점 골키퍼. 하지만 이범영으로 극복. 오른쪽에 차두리까지 6명. 그 다음에 여기에 알폰소 데이비스. <laughs> 아, 이게 6조밖에 안 돼? 이게? 아, 미쳤다니까. 팀이 말이 안 된다니까. 이거 전부 양발에 레반도프스키가 더블, 그나브리 김대원이 더블, <laughs> 수미 둘 다 양발에 피지컬 괴물 센터백에 캐나다 차두리, 한국 차두리. <laughs> 골키퍼 이범영. 와, 존나 맛있다. 이거 해야 되나? 다음 팀? 김민재 뮌헨 가면 다음 팀.
Honestly, I love the way you carry it. It was an easy decision, I had to marry it. Honeymoon, I'ma put you on a chariot. And they don't make them like you no more. No pressure, I can see 'em watching and they try to do better. But you one in a million, you ain't average. Girl, I promise I'ma have you living lavish. Take a trip, girl, we're about to vanish. 'Cause I'll go anywhere.